안녕하세요. 파리아트마인 본사 대표 정솔입니다. 파리아트마인은 예술의 고향 프랑스의 미술교육을 바탕으로 아이들의 발달 단계에 맞추어진 프리미엄 문화예술 교육입니다. 프랑스는 글로벌 인재를 목표로 아이들의 다양성을 인정하고 주관을 키우는 교육을 합니다. 또한 프랑스는 어릴 때부터 철학을 가르치고 아이들의 생각을 이끌어주는 교육 방식을 취하고 있는데요. 프랑스의 아이들에게 미술활동은 아름다움을 느끼는 감수성과 표현력을 키우는 방법이며 미술로 다양한 문화와 가치를 접하고 나에 대해 사고하는 시간을 선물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아이가 사회와 만나면서 자신에 대해 생각하고 사고하는 시간 없이 그냥 어른이 된다면 어떨까요? 나에 대해 알아갈 기회 없이 타인의 칭찬과 타인의 가치 판단에 의해 길을 걷다가 자신에 대해 물어보면 길을 잃어버리곤 해요. 미술 활동은 단순 테크닉을 배우는 것이 아닌 미술이라는 수단을 통해 아이가 스스로 생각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명화는 한 사람의 삶이 농축되어 있는 문화입니다. 작가가 표현하고자 하는 주제에 모든 에너지를 쏟아 그려낸 명화를 통해 우리는 한 사람의 삶을 만나게 됩니다. 명화를 그린 작가의 정보를 습득하면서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나와의 연결고리를 만들고 나의 경험을 바탕으로 주제에 대해 사고하는 과정을 갖습니다. 자, 이제 파리아트마인의 프로그램 진행 방식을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파리아트마인의 자체 음원으로 만들어진 작가에 관련된 노래를 부르고 작가가 들려주는 그림 이야기를 시청해요. 그 후 이야기 나누기를 통해 자기 경험을 바탕으로 사고한 후 본격적으로 작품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작품을 완성한 후 작품을 가지고 놀이 또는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보완점도 자연스럽게 찾아본답니다. 파리아트마인의 프로그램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리아트마인의 프로그램은 연령대와 아이들의 발달 단계에 따라서 세 가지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로웬펠드의 발달 단계에 대한 설명은 추후 영상에서 좀 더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창의 퍼포먼스 모나미, 모나티스트인데요. 창의 퍼포먼스는 삼 세 이상 육 세 이하의 아이들을 대상으로 오감을 활용하여 다양한 재료 탐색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동화를 바탕으로 동화 속에 있는 주제와 재료를 중심으로 신체 활동과 소근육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나미 프로그램은 난화기에 있는 아이들을 대상으로 아이들이 안정적으로 발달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프로그램입니다. 소근육 운동과 다양한 명화를 주제별로 접할 수 있도록 합니다. 모나티스트 프로그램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교과과정에 선정된 명화를 중심으로 작가를 심도 있게 접근하여 작가를 통해 미술사와 세계사를 접하고 다양한 주제로 사고하면서 문제 해결력을 기를 수 있도록 만들어진 프로그램입니다. 파리 아트마인은 방문과 센터 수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국에 있는 지사를 검색해보세요. 파리 아트마인에서는 부모님들과 아이들의 교육을 함께 동행하고자 합니다. 유튜브를 통해서도 우리 아이들은 엄마와 함께 미술활동을 할 수 있도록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만나보려 해요. 앞으로 파티스트 티비를 통해 자주 만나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안녕!